네, 안녕하세요. 네, 연휴 후에 첫 방송이 되겠습니다. 시훈 아빠님 어서 오세요. 저녁에 별일이 없으면 제가 화수 목금 6시에 마감 시간대에는 그래도 방송을 잠깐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이번 주는 <laughs> 계획을 짜봤거든요. 이번 주는 마감 시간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순둥님 어서 오시고요. 아미르 란초님도 오셨고 구리사랑해요님도 오셨고, 마이크는 잘 들리시죠? 마이크 소리를 좀 더 올려야 되나? 잠깐만요. 네, 마이크 볼륨도 다시 올렸습니다. 반딧불님, 예, 열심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디님도 열심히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연휴 때 저희는 매장을 계속 열었거든요. 연휴 때 5월 1일부터 오늘까지 안 쉬고 계속 열었는데, 예, 착시님도 어서 오시고요. 정말 조용했어요. 정말 조용했던 그 연휴였습니다. 연휴. 예, 진짜 어린이날에 그래도 우리 30년 동안 하면서 어린이날에 어린이 손님 한 분씩은 오셨거든요. 근데 이번 어린이날은 어린이 손님도 한 분도 안 오셨어요. 참 특별한 어린이날이었다, 예, 생각하거든요. 달리는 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리고 보통 오늘이 5월 7일이잖아요. 5월 7일이면은 내일이 이제 전통적으로 어버이날, 5월 8일 어버이날인데, 5월 7일에 그래도 보통 부모님 PC 하신다고 한두 번 오셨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 번도 안 오시더라고. 예, 그 정도로 요즘에 PC 보급률이 좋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PC 교체 주기도 확실히 길어졌고, 효도를 그래도 하시겠죠? 예, 하시겠죠. 뭔가 다른 아이템들로 효도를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하거든요. SH킴님도 어서 오시고요. 김망우님도 어서 오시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볼 때 이제 올해 시장 전망을 쉬는 동안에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이제 봤는데, 우리나라 GDP가 36,000불 넘자마자 34,000불대로 이제 올해는 하락할 거다라고 IMF 전망인가요? 한 10% 정도 작년보다 GDP가 줄 거다. 예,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 이야기도 잠깐 드릴 건데, 연휴 기간 동안에 이제 환율이 4% 5%막 폭락하는 걸 구경을 했죠. 1360원대까지 내려간 걸 봤는데, 그러면서 내심 이제 글카 가격이 좀 빠지겠다, 이거 5090 가격이 드디어 3자 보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나왔는데, 오늘 다시 또 1400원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원달러 환율에 대한 기대감은 1380원대 언더로 갈 거라는 기대감은 저도 아직 놓지는 않고 있는데, 워낙 국제 정세가 좋지 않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어쨌든 GDP에 나오는 생산성의 근거는 수출인데 수출 상황이 좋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IMF에서도 오늘 대한민국 2025년 원달러 환율이 1450원대를 중심으로 움직일 거다라는 충격적인 리포트가 또 나왔죠. 그러면서 단숨에 다시 또 1400원대로 환율이 오르면서 오늘 아침에 그래도 1380원대 언더로 돼 있으면은 수입사에 전화 좀 해가지고 이거 좀 싸게 좀 달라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망했죠. 예, 생각보다 오래가지 못하더라고. 예, 나름 1360원이면 저환율은 아닌데 그래도 늘 봐왔던 환율이어서 한 글카 가격, 여러분들 뭐 PC 사실 때 그래픽카드 요즘에 기본이 5070, 5070 Ti 뭐 이렇게 사시거든요. 이런 분들한테는 4%면 4만 5만 원이니까 나름 기대를 했었는데, 그 기대는 오늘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실현되지 못했고, 그 다음에 이번 주라고 해봐야 이제 수요일, 목요일 날이 대부분 통화들이 많으니까 내일까지 환율이 크게 바뀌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번 주에 시장 동향은 재미가 없을 것 같다. 저번 달에 뭐 이미 말씀드렸었죠. 저번 달에 5월 초에는 재미없을 것 같다, 특별한 것이 또 없다 말씀드려가지고, 그래도 저 환율 한번 급나가는 거 보고 뭐 좀 먹을 거 있나라고 뒤져봤는데, 예, 오늘 없었다 말씀드려요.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저는 이제 목포를 다녀왔어요. 목포에 이제 저희 거래처 중에서 배 만드는 데가 있습니다. 대불산단이라고 목포 가시면 있는데, 대불산단에서 뭐 이렇게 특별히 수소를 연료로 하는 배를 만든다든지 기타 좀 특별한 기종들 이런 것들 많이 만드는 회사가 이제 빈센이라고 있어요. 거기를 아침에 좀 방문해서 그쪽 필요하신 부분들 해드리고 올라오니까 오후 한 2시쯤 되더라고요. 오후 2시에 또 저희 또 지금 방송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구독자님이 또 오셔가지고 17년 만인가 PC를 사신다고. 네, 아이들 3명을 키우다 보니까 17년 동안 PC도 안 맞추시고 정말 열심히 자녀를 위해서 내일이 어버이날이니까 특별히 사주시는 것 같아요. 내일 어버이날이니까 자기 자신을 위한 선물을 17년 만에 받으시는 분의 이야기도 좀 들었었고, 그분도 PC를 한번 사면은 그래도 한 10년 이상 쓰려고 맘먹고 오시니까, 요즘 대부분 많이 그러세요. 200만원대 300만원대 가는 PC들은 5070 Ti를 사야 되느냐 9070 XT를 사야 되느냐, 이 함정에 빠져가지고 오늘 결론 못 내리고 가셨거든요. 내일 연락이 오실 것 같은데 저희가 어떻게 이걸 선택해 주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90 몬스터 헌터만 하면 좋은데 다른 게임도 하시다 보니까 5070 Ti를 사시라고 하는 게 맞기도 한데, 둘이 또 가격 갭이 있다 보니 이 20만원의 가격 갭을 가지고 70XT가 맞니 70 Ti가 맞니 요걸 또 정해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두 가지 견적을 드리고 본인의 선택에 맡기는 걸로 마무리를 쳤거든요. 5070 Ti 가격 좀 내려라. 왜 이렇게 안 내리냐. 안 내리니까 이제 복잡해지잖아. 그래서 지금 9070 XT들 가격이 120만원대 중반 이렇게 와 있으니까요. 5070 Ti 가격이 같은 가격이 되어주면 얼마나 심플합니까? 다시 9070 XT는 100 이하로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 5070 Ti가 한 120만원대 정도 딱 나와주면은 심플하단 말이에요, 시장이. 근데 그게 현재 지금 실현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환율 빠지길래 내심 그쪽 기대를 저는 좀 했거든요. 그쪽 구매가 또 많으시니까 그게 안 되더라 말씀 드려요. 희미님도 어서 오시고요. 그 다음에 1TF850님, 9060 XT 소식이 있냐? 소식이 있죠. 소식은 있는데 저도 알아봤으니까 9060은 아마 5060 출시와 맞물려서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아직 가격을 또 봐야 되니까 지금 5060 가격이 얼마에 나오냐에 따라서 9060 출시 일정이 바뀔 것 같습니다. 통상 이제 5월 17일 날 9060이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고, 지금 현재 AMD 쪽에서는 픽스된 정보는 현재는 없는데 나오긴 나온다. 요건 맞습니다. 그래서 나오는데 언제 나오냐? 5060 가격 보고 나온다. 5월달 안으로 5060 가격이 좋게 나온다 하면은 9060도 빨리 나오겠죠. 그러나 지금 문의 주셨던 9060 XT는 조금 더 delay 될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5060 Ti 판매가 되긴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 워낙 첫 출시 때 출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미지가 처음에 그냥 안 좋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출시가 자체가 뭐 일주일 만에 거의 한 5만원, 10만원씩 빠지면서 가격이 확 떨어져 버린 게 이제 5060 Ti의 현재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AMD도 좀 복잡할 거예요, 머리가. 즉 9060 XT를 도대체 얼마에 팔아야 될지가 고민이 될 것이고, 그걸 벌기 위해서는 AMD가 5060을 얼마에 출시하는가를 봐야만 얘네들도 9060으로 대응하는 게 좋을지, 9060 XT도 그냥 같이 출시해버리는 게 좋을지 고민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둘 다 제품은 준비되고 있다, 준비되고 있거나 되어 있다라는 것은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제품들은 나옵니다. 저 메뉴는 나오고 제품은 대기가 되고 있는데 출시 일자를 못 정한 거예요. 제품은 나옵니다. 제품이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출시 일자가 아직 픽스가 안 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떤 식으로 출시를 할지 아직 정확한 inform이 없습니다. 다만 9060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9060 XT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아마 그건 맞을 거예요. 저도 이제 여기저기 또 알아보고 있는 내용들이니까. 저 제품들이 이제 AMD가 얼마만큼 잘 나오냐에 따라서 분명히 엔비디아도 가격 대응을 또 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지금 시장에 4060 거의 씨가 말랐거든요. 4060이 없다 보니까 PC 판매량이 상당히 좀 급락해 있는데, 남은 잔여 재고들 가격이 대체로 한 49만원대, 소비자 금액은 한 50만원대 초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거의 그 가격대보다 대에서 비슷하게 아마 5060이 시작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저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이제 5월 19일 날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전에 좀 더 디테일한 정보가 들어오겠죠. 지금 MSRP를 보고 가격을 판단하기에는 시장 상황이 워낙 또 어수선하니까 MSRP 이야기는 일단 좀 지우고, 시장의 스탠스에 맞게 가격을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판매량이 급감해 있는 상태에서 4060이 없는 시장을 빨리 메운다는 가정을 해본다고 하면은 5060 가격이 40만원대 중반에 나오는 게 맞는데, 현재 시장 가격으로 봤을 때는 40만원대 후반대, 50만원대 초반대 이렇게 어거지스러운 가격으로 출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은 하고 있어요. 네, 이건 뭐 5월 19일 되면은 답이 나올 것 같고, 한 18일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감은 잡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오더를 좀 과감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는 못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5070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 5070 뭐 뒤에 보시면 좀 19점 줄었잖아요. 5070이 역시 가격대가 빠지니까 팔리긴 팔린다. 예, 5070 Ti를 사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가격 차이가 이제 얼마나 납니까? 40만원 차이가 이상 나기 때문에 드디어 5070도 90만원대 중반 언더 빠지면서 제품도 팔리고, 상급 기종들은 100만원 살짝 넘어가지만 그것도 이제 팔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좀 제품들 만져보면은 그 퀄리티 차이가 확실히 나고, 5070에서 프라임 제품이 지난주에 한번 잠깐 싸게 좀 풀렸잖아요. 지금 수입사에 거의 아마 shortage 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5070 프라임 제품 그 팬 3개짜리 제품 요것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봐보세요. 오늘 제품 하나 개봉해보니까 괜찮던데 한번 잠깐만요.
네, 프라임 제품이 마침 판매가 돼서 이쪽으로 안 뜯었네. 아까 개봉해서 손님 보여드렸었는데 이걸 한번 잠깐 한번 보여드리죠. 프라임 그러면 에이수스 메인보드에 저가 제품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프라임 그러면 뭔가 좀 싸구려틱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그래픽카드를 한번 보시면 그렇지 않다. 예, 나름 또 패키지도, 예, 스마트폰처럼 패키지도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열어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픽카드가 들어있는데, 네, 불안불안하다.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면 좀 실감나게 좀 가까이 비춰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비닐을 아직 못 벗겼습니다. 이렇게 프라임이라고 글자가 써져 있고, 네, 비닐 실도 아직 제가 못 벗겨서, 네, 이런 식으로 제품 되어 있고, 두께는 옆에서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두께가 되어 있고, 측면 그림은 이렇게, 예, 후면 backplate도 보여드리면 나름 성의껏 만든, 네, 5070 프라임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같은 가격대의 뭐 MSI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디자인적으로도 이게 고객분들 보여드리면 만족도가 높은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 라운딩, 예, 이쪽 라운딩이 조립을 해보면 상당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다 대부분 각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도 그래픽카드에서 에이수스가 어쨌든 보여주고 있다. 가격도 처음에 출시할 때는 어마무시한 가격으로 사람들을 겁먹이더니 지금은 하여튼 뭐 특별한 가격으로 한번 풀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앞으로 계속 그 가격이 나올지 이것은 저도 아직 확신을 못 하겠는데, 이분도 MSI 제품 벤투스 보고 오셨다가 제가 두 제품을 비교를 해드리니까 에이수스 프라임으로 5070을 바꾸셨어요. 5070도 어쨌든 최근 들어서 가격이 떨어진 다음부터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시장의 변화가 있는데, 예, 시장의 변화가 뭐가 있냐면 AMD, AMD, AMD로만 계속 나갔잖아요. 근데 이번 주 아마 5월 들어서 인텔 견적이 다시 서서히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인텔의 뭐 265K라든지 14700K라든지 인텔의 상급 기종들을 쓰셨던 분들이 AMD로 돌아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여전히 남아 계시고 265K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인텔의 14400F도 가격이 좀 이렇게 많이 내려오면서 정품 박스도 19만원대 18만원대 하니까, 그래서 지금 판매량이 인텔도 슬슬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건 이제 무슨 이야기가 되느냐, 인텔에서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잘 밟고 나가면은 AMD도 가격대가 아마 할 거예요. 지금 7500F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격은 아마 20만원대 아마 초중반 이렇게 기억하실 건데, 원래 얘 처음 출시될 때 20만원 안 됐단 말이에요. 한 19만원대 이렇게 출시해가지고 그래서 히트를 쳤죠. 20만원도 안 되는 CPU가 인텔 14400F 그 당시 20만원대 뭐 중반인가 그랬을 건데, 뭐 확실하게 가격을 꺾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인텔이 훨씬 싸잖아요. 19만원 이 정도 잡고 AMD는 한 21만원 잡으면은 2만원 더 비싸버리기 때문에 역시 이제 가성비에서 인텔로 가시는 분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탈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마 AMD가 응대를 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응대를 한다고 하면 비슷한 가격대 다시 19만원대로 소비자가를 맞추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마 별로 감동은 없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쌌던 CPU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렇게 보시면은 지금 인텔 AMD의 경쟁이 하여튼 묘하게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8X3D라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 가격이 여전히 이번 주 들어서도 싸고요. 처음에 출시됐던 가격보다도 훨씬 싸기 때문에 지금 98X3D의 견적으로 가지고 오신 분들은 그냥 그 가격만 보셔도 크게 불만족은 없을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수입사에서는 원달러 환율의 변동성 때문에 좀 헷갈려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크게 이익 없이 가고 있는 가격은 여전히 맞다. 만약에 이제 지난주에 보였던 그냥 원화 강세 폭격이 이어져 가지고 갑자기 1360원 돼버리면은 이 CPU는 바로바로 거의 적용이 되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무너지긴 무너지겠지만은 현재 시세 가지고는 크게 움직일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1430원대 정도로 아마 시장 가격을 맞췄을 건데 수입사들이 어쨌거나 지금 1400원대를 넘어서면 좀 시장이 좀 개입이 되고 또 이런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좀 급하게 제품을 팔 사람들은 1390원대까지 환율을 맞춘다고 치면은 대략 한 2% 정도 갭이 생기는데, 2%면은 70만 원이면은 7, 24, 15,000원 정도 가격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니까, 그러면은 뭐 수입한 시점에 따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팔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겠다. 그러나 이제 그 갭이 뭐 한 2만 원 사이에서 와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한테 뭐 감동이 될 만한 그런 가격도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원달러 환율의 추이도 어쨌든 간에 보시기는 보셔야 돼요. 1380원대로 한 일주일만 쭉 가면은 전반적으로 시세 조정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2%가 아니라 3% 차이로 되면은 거의 다 시세 조정이 됐었거든요. 기존의 경험상. 그렇게 보시면은 돌아가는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체크가 되실 거예요. 저희 뭐 긴 연휴 이후에 출근했습니다만은 뭐 특별하게 엄청 바쁜 건 아니고 뭐 기업들 수요들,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나름 상급 제품들을 살려고 준비하셨던 분들 오늘 좀 오시고, 그리고 여전히 이렇게 로드, 제 상가에 한 100여 개의 컴퓨터 매장이 있는 곳인데 로드의 손님들은 많지 않아요. 그만큼 오늘까지는 뭐 특별한 분위기는 없습니다. 내일 정도는 제가 한번 뭐 9060이라든지 9060 XT 소식을 좀 더 좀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좀 그래도 환율이 어쨌든 1450원대 밑으로는 확실히 내려왔으니까 좀 상급 기종들 그래픽카드 가격에 대해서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6시 정도에 또 한번 잠깐 뵙도록 하시죠. 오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소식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좀 짧긴 한데 이 정도로 말씀 올리고, 혹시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한 1분 정도 delay 하겠습니다. 방송을. 특별하게 문의사항 없으시죠? 뭐 별일이 없으니까 시장 상황이 별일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지금 5월 20일 되려면 한참 남았고 한 일주일하고도 반이 남았네.
어, 들어가.
거의 한 2주가 남았기 때문에 예, 인텔로 사야 되는가? 게임 하신 분들은 AMD로 가는 거고요. 인텔로 가시는 분들은 뭐 본인이 쓰는 프로그램들 확실하게 있어요. 렌더링을 한다거나 좀 특별하게 인텔에서만 잘 되는 프로그램들 하시는 분들, 주로 어떤 그 건축 쪽에 있는 분들은 인텔로 가긴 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오늘 오신 분들은 뭐 그쪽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인텔을 선택하신 거고, 게임을 생각하신 분들은 98X3D의 어떤 매력에서 빠져나오기 힘들죠. 뭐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98X3D는 어쨌든 70만원대 중반이고, 그 다음에 14700K나 165K 같은 경우는 50만원대 나오기 때문에 또 보통 그 디자인 쪽에 종사하시고 캐드 쪽 하시는 분들은 굳이 98X3D를 사지는 않으시더라고. 예, 이분들은 게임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오늘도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오히려 그 돈을 보태서 모니터를 뭘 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훨씬 많으시더라고요. 예. 네, 이 정도로 오늘은 방송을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좀 더 소식 좀 정리 좀 해가지고 6시에 켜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